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복지사업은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이러한 복지사업을 직접 찾아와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아는 만큼 혜택을 누리실 수 있지요. 그래서 정보를 파악하고 제때 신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갑습니다. 경계를 걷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경계를 걷다 특수교사 보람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바우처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우리 느린 아이들에게 있어서 조기 진단, 조기 개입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아이의 상태를 명확히 알수록, 그리고 개입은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 아이들에게 성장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실제적인 어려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치료비가 만만치 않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겠죠. 실제로 저희 러블리니가 경계선 지능 진단을 받고 나서부터 저는 어, 복지부에서 진행하는 사업들, 그리고 지역 지자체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영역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엔지오 단체나 사회적 기업 등 우리 아이에게 지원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영역들을 찾아보고 도움받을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복지사업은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이러한 복지사업을 직접 찾아와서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아는 만큼 혜택을 누리실 수 있지요. 그래서 정보를 파악하고 제때 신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느린학습자 친구들을 위해 제공되고 있는 대표적인 바우처 사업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에 해당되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지체하지 말고 신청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느린 학습자를 위한 대표적인 바우처 지원 사업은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가 있고요. 두 번째는요, 아동 청소년 심리 지원 서비스 바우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입니다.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는요, 보건복지부에서 진행하는 사업으로서 만 십팔 세 이전에 장애 등록을 한 친구들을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원 대상은 만 십팔 세 미만이면서 장애 등록을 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요, 만 육 세 이전의 아동에 있어서는 장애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도 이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만 육 세 미만의 경우에는 조기 개입의 필요성과 장애 진단의 선별, 그리고 예방의 입장에서 바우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장애 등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발달상의 어려움을 보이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서비스가 지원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청은 읍면 동사무소에서 발달재활 서비스 신청서와 함께 장애 등록증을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만 육 세 이전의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없기 때문에 의사의 소견서나 진단서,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빙 서류들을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득 기준도 적용이 되는데요. 기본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의 가정인 경우에만 신청 가능하고 소득별로 십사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차등 지원이 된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전체 금액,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십이만 원이고요. 만일 십사만 원을 지원을 받으신다면 이 차액 팔만 원을 다 부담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정부 예산 지원 사업이다 보니까 정해진 예산 안에서 이 서비스가 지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신청을 하셨더라도 대기 상태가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기관들 중에 바우처 지원이 안 되는 기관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청을 하시기 이전에 읍면 동사무소에 사전에 상담을 받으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바우처입니다. 이것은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이기 때문에 지자체별로 이름이 조금 달라요. 어, 어떤 지역에서는 우리 아이 심리지원 서비스라고도 하고요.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회복 서비스 등등으로 불리어지기도 합니다. 지자체별로 내용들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신청은 해당 읍면 동사무소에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어, 이것은 발달재활 서비스와는 다르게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지자체별로 신청 기간도 다르기 때문에 파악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대체로 연초에 신청을 받는 기관들이 많습니다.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는요, 장애 등록을 가진 친구들에게 해당이 되지만 이 아동청소년 심리 바우처는요, 우리 아이들 모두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에 신청 서류를 읍면 동사무소에 제출하시면 되고요. 장애 진단과는 상관없이 심리 지원이 필요하다는 추천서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 추천서는, 어, 각 학교의 기관장이나 혹은 센터장들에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러한 추천서를 통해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소득 기준이 적용되고요. 십일만 이천 원에서 십사만 사천 원까지 차등 지급이 됩니다. 이 두 개의 바우처는 같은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바우처라는 공통점이긴 하지만 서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것은 중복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를 신청하시면 또 다른 것들을 중복 신청해서 지원받으실 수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발달재활 서비스는 예산이 허락되는 한, 어, 연중 언제든지 신청하실 수 있지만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바우처는요, 어, 해당되는 기간에 신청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신청 기간 동안에도 빠르게 예산이 소진되기 때문에 먼저 신청하실 수 있도록, 어, 신청 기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서비스 제공 기간도 차이가 있는데요. 발달재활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만 십팔 세 이전, 만 십팔 세 생일 이전까지 마음껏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렇지만 아동 청소년 심리 바우처의 경우에는 만 십팔 세 이전에 선택하신 연도 이 년 동안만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부모로서 대표적인 이 두 가지 바우처 어떻게 현명하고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 아이가 만 육 세 이전의 아동이라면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를 먼저 신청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것은 장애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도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경계선지능 친구들과 같이, 어, 장애 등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실제적으로 발달상의 어려움을 보이고 있는 친구들에게 있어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바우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 육 세 이전이기 때문에 조기 개입도 굉장히 가능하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 바우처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발달재활 서비스가 마감이 되는 시점에서는요, 바로 연결해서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바우처를 사용하시기를 바래요. 부모님들 중에는, 어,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바우처가 이 년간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할 때 이 년 동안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아이가 어렸을 때 치료적 개입이 들어가면 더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어, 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이제 취학을 하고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학교에서, 그리고 상담실에서, 복지실에서, 또 사회적 기업이나 또 엔지오 단체 등 다양한 공간에서 우리 학령기 아이들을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기회를 활용해서 또다시 지원을 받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아동 청소년 심리 바우처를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읍면 동사무소와 친해지셔야 됩니다.
각 지자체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상이하고 또 신청 기간 또한 다르기 때문에 어, 읍면 동사무소에 있는 공무원과 함께 연락을 하시고 상담을 하시면서 제때 지원을 받으시면 좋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읍면 동사무소에서도요, 아, 이러한 필요가 있는 친구들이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많구나 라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예산 확보에 있어서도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겠죠. 이것은 민원 전화를 많이 넣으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우리를 위해서 애쓰시고 계시는 공무원분들과 함께 윈윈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우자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느린 아이들을 위한 대표적인 바우처 지원 서비스 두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실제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지혜롭고 현명하게 활용할지에 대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것은 그저 저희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마음껏 받자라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세상의 많은 러블린들을 위해 소리를 낼 줄도 알아야 되고요. 우리 아이, 우리 가정만이 아니라 이것과 관련돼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러한 통로의 역할들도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러블린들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는 아름다움 가운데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길을 위해서 함께 걸어가는 경계를 걷다가 되겠습니다.
성장할 내일을 기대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걷겠습니다. 저는 특수교사 보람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편견 없는 사회를 앞당깁니다.